사서, 대학, 논어, 맹자, 중용. 삼경, 시경, 서경, 역경. 오경, 시경, 서경, 역경, 춘추, 예기. 자연세계로 물러감을 동경할 때는 역경이 중시되고 역사세계의 도덕적 참여를 고취할 때는 춘추가 중시된다. 제왕에게 백성을 위하는 올바른 정치를 권유할 때는 서경이 중시되고 내면의 슬픔과 즐거움을 표현할 때에는 시경이 중시된다. 일상적 삶에 필요한 갖가지 의례의 규칙이나 행위의 규범을 따질 때는 예기가 기준이 된다. 예기의 한 부분인 대학과 중용이 따로 분리되어 송나라 주희에 의해 논어, 맹자와 함께 사서에 편입되었다. 대학은 주자가 대학 주석서인 대학장구지를 지어 알려졌는데 흔히 인용되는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도 대학에 나오는 구절이다.